네, 여러분과 같이 우리가 바라는 소망에 대해서 라는 제목으로 같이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옆에 있는 분 보시면서 인사해 보실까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라고 한번 인사해 보실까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 우리가 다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지 못하지만 그래도 마음만은 다 하나 돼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 같이 모여서 예배드리지 못하지만 여러분 있는 곳에서 온 마음을 다해서 또 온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나가는 귀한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 또 다음 주에는 다 같이 모여서 같이 함께 예배드리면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것을 위해서 우리 같이 어, 기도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저희가 이제 따뜻한 교회를 개척하고 또 여기 화곡당에 왔죠. 화곡당에 와서 우리가 같이 이제 어, 열심히 이곳에 지역도 섬기고 또 어, 다른 이웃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이런 일들을 어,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우리 성도님들과 같이 이제 여기 와서 우리가 큰 그 손소독제 있죠. 그거 다 스티커 붙여 있는 거 다 어, 시장에 나가서 막 나눠주기도 하고 막 어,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어, 막 열심히 해보려고 했더니 또 그 코로나가 그때 심해지고 또 한참 그 교회에 대한 코로나 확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전, 전도를 잠시 멈췄었죠. 그래서 우리는 아, 당분간은 기도함으로 나가자라고 생각하고 여러분과 같이 나누고 어, 있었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우리가 어떻게 복음을 증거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계속 이제 들었어요. 우리가 어떻게 어려운 이웃들을 만나서 그들에게 도움을 주고 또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또 이웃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면서 나아갈 수 있을까 아, 고민하던 찰나에 제가 여, 저번에 여러분과 같이 어, 말, 나눴듯이 주변에 어떤 교회와 연결이 됐어요. 연결이 돼서 그 사모님과 목사님을 만나고 그 사역의 이야기들을 쭉 들었습니다. 보니까 그 교회는 꽤 오랫동안 그 한 자리를 지키면서 어, 교회를 어, 섬기고 또 이웃을 섬기셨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사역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뭐 코로나 이전에는 정말 많은 사역들, 문화 사역들도 많이 하셨더라고요. 하셨는데 코로나 이후에는 그런 것들이 다 올스톱돼서 지금은 이제 한정적으로 이제 사역을 하신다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아, 그러면 우리 따뜻한 교회는 어떻게 하면 또 복음을 증거하며 나아갈 수 있을까? 하고 여러 가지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준비하는 것들도 지금은 있어요. 있지만 제 안에 어, 무엇이 좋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을 때 그때 당시에 그 문화사역을 하신다는 그 사역의 얘기를 들었는데 어떤 얘기를 하셨냐면 어, 학교 앞에서 전도하는 거는 이제는 쉽지 않다. 왜냐하면 이제 코로나에다가 또 요즘 세상이 흉흉하니까 학교 앞에서 어, 저 같은 뭐 남자 어른이 막 애들한테 보고 나눠주고 막 한다면 어, 좀 거부감이 들고 또 어, 별로 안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분들이 이제 얘기하셨던 건 뭐냐면 학교에 선생님으로 들어가는 거다. 그래서 문화사역 이런 것들을 잘 이렇게 커리큘럼을 잘 따서 그거를 학교에 제출해서 통과가 되면 들어가서 아이들하고 같이 수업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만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만남과 그 수업을 통해서 아이들하고 친분이 생기면 학교 앞에서 전도를 해도 어, 그 아이들, 선생님을 아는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와서 선생님하고 와서 어, 같이 반갑게 인사하고 그런다는 거예요. 그러면 아예 모르는 상태에서 아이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것보다 이제 안면이 있고 아는 상태에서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 앞에서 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다라는 것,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어, 제가 갑자기 그 얘기가 딱 떠올랐어요. 그럼 제가 있는 데서 제가 할 수 있는 게 뭘까라고 생각했을 때, 어, 저 한 가지 생각났습니다. 제가 예전에 그 한 삼 년, 사 년 전인가 오 년 전에 중학교에서 방과 후 기타를 가르친 적이 있어요. 제가 뭐 이렇게 능력이 막 있어서 막 그런 건 아니고, 어, 진짜 초급반, 초급반만 이렇게 기타를 가르쳐주는 그런 반에, 어, 제가 연결돼서 그래서 한 일 년 정도 했었던 일이 있었거든요. 그게 갑자기 생각났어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어, 그걸 해볼까 해서 이 주변에 학교에 할 수 있는 데 찾아가서 해서 아이들하고 안면을 듣고 거기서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통로로 사용할 수 있을까? 해서 제가 이제 지금 이제 그 생각이 들면서 어떻게 준비할까라는 그런 마음이 들었을 때, 어, 지금 그 방과 후 학교에 들어갈 때 제가 아무 그런, 어, 기타에 대한 뭐 음악에 대한 자격증이 없는데 그냥 들어가서 한다는 거는 쉽지가 않죠. 어렵죠. 그래서, 어, 한 분이 아는 친한 형이 저에게 뭘 얘기해 줬냐면, 어, 너가 그 서울 디지털 학교에 들어가라 라고 이야기, 대학, 대학교 들어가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들어가서 얘기 들어가면 거기에서 공부를 하고 하면, 어, 이거 방과 후 활동으로 해서 네가 들어가서 그런 일들을 하는데 더 쉬워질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듣고서, 어, 최근에 부랴부랴 막 이렇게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맨 마지막 날 이제 그 서류가 마감되는 그 마지막 날 제가 그 저녁 아홉, 여덟 시에서 아홉 시 사이에 그거를 막 준비해가지고, 어, 거기 지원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지원을 했거든요. 근데, 어, 다행히, 어, 실용음악과에 제가 들어가게 됐어요. 들어가게 돼서 이제 공부를 하게 됐어요. 제가 예전에는, 어, 그 대학원을 졸업하고 나서 아, 이제는 더 이상 공부, 학교 같은 데는 안 들어가, 들어가서 공부는 하지 말아야지 이런 생각이 있었거든요. 아, 내 인생의 공부는 여기가 끝이다. 내가 뭐 박사를 간다거나 뭐 다른 데 또 무슨 석사를 한다거나 막 이런 거는 이제 그만하고 나는 이제 학교 다녀서 학교 다니면서 공부하는 건 여기까지.
만 하고 이제 나는 이제 어, 앞으로는 이제 성경 보고 이런 거에 더 집중해야겠다는 이런 마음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어, 전도하고 아이들하고 다가가고 하려고 하니까 이런 이제 방법들이 생각나니까 이 방법에 맞춰서 내가 준비를 해야겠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준비 과정에 이 대학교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어, 온라인으로 계속 공부를 하고 있는데 오랜만에 공부하기가 쉽진 않더라고요. 쉽진 않지만 그래도 이 시간들을 통해서 내가 어, 전문 지식을 습득하고 그리고 그 전문 지식을 습득한 거를 가지고 그 아이들에게 가서 같이 만나고 기타도 가르쳐주고 그 삶도 나누고 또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통로도 열리게 되겠구나라는 그런 기대한 마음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어, 이 대학교에 입학하게 됐습니다. 편입해가지고 이제 삼 학년입니다. 삼 학년. 삼 학년으로 지금 들어가게 됐는데요. 우리가 생각하는 기대와 소망이 있죠. 그래서 어, 내가 이 아이들, 이 지역사회의 아이들에게 복음이 증거할 것이다. 이것을 통로로 해서 라고 이 소망을 품기 시작하니까 그 중간에 내가 이것을 준비하는 그 과정이 저는 절대 공부 이제 학교 안 들어가야지 했던 그 마음이 다 내려놨고 다시 학교를 들어가게 되는 제 모습을 보게 됐어요. 이것이 어렵지 않게 느껴졌어요. 예전에는 어떤 학교에 다시 들어가서 공부를 시작한다 이런 건 굉장히 저에게 스트레스고 어려움이었거든요. 그런데 어, 목표가 생기고 그 안에 아, 제가 소망이 생기니까 제 인생에 좀 방향이 열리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아, 이제는 내가 어, 평소에 어렵다라고 생각했던 것들을 내려놓고 이제는 기꺼이 그것을 선택해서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소망이 가진 힘이 아닐까 생각돼요. 우리가 지금 앞에 보이진 않죠. 보이진 않지만 그 소망, 꿈, 그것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준비하는 것이 그렇게 힘들고 어렵게 느껴지지 않게 되는 거죠. 제가 저번 주에 여러분과 같이 나눴을 때 예수, 예수님은 우리의 그리스도시다라는 것을 여러분과 같이 나눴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그리스도시고 예수님은 알아가는 것이 우리에겐 축복이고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 우리에겐 축복이다라는 것을 여러분과 같이 나눴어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말씀의 제목 중에 우리가 바라보는, 바라는 소망이 무엇이 되어야 될까? 저는 한마디로 지금 결론을 짓는다면 바로 예수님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소망이시고 우리의 생명 되신다면 우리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름을 말미암아서 더 이 삶 가운데의 고난과 역경과 어려움이 있어도 충분히 이겨내는 것이에요. 여러분, 고난이 있죠. 고난이 우리에게 우리 인생에 찾아와요. 찾아오지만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고 회복되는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더 주님을 알아가는 것이 있어요. 고난이 무조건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로마서를 작성하면서 십팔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지금 현재 우리가 고난이 있죠. 고난과 어려움이 있어요. 그런데 오늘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라고 얘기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도 바울은 내가 지금 고난 가운데 있지만 이 고난을 고난으로 여기지 않는 거예요. 이 고난을 통해서 내가 받게 될 놀라운 하나님의 그 은혜, 구원받은 백성, 내가 고난 당함으로 말미암아서 이루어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 이것 때문에 이 고난은 나에게는 더 이상 어려움이 되지 않는 거예요. 내가 장차 받게 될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 은혜, 이것을 바라보니까 이 고난은 아무것도 아닌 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그 운동 같은 걸 하잖아요. 운동 같은 걸 할 때 이런 그런 거, 그 헬스장 가서 운동하시는 분 보면 우리가 근육, 엄청난 근육, 내가 원하는 근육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 끝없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식단 조절도 해야 되죠. 그리고 운동도 해야 되죠. 또 유산소 운동만 하면 안 되고 근육 운동도 해야 돼요. 근력 운동도 해야 되죠. 그 운동을 할 때 정말로 그 들어보니까 아, 이제 더 이상 못할 것 같아 할, 하는 그 순간에 한 번 더 하면 그게 이제 네, 근육이 되고 하나씩 하나씩 운동이 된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만큼 힘들고 어려운 그 과정을 통해서 어떻게 해요? 좋은 건강한 몸, 근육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저도 계속 살을 빼고 있지만 쉽지 않습니다. 맨날 배고픈데 몸무게는 안 줄어요. 참 이상, 이상합니다. 항상 배고프거든요. 근데 몸무게는 안 줄어요. 아, 아이러니합니다. 더 해야겠죠. 더 열심히 노력해야겠죠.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어, 또 이 고난을 통해서 내 운동을 더 하면서 나중에 내 몸이 몸짱이 될 거야. 초콜릿 복권이 만들어질 거야. 이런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운동을 해도 그것이 내가 힘들고 고난이고 이게 안 좋은 거 나라가 아니라 그것을 넉넉히 이기면서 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제가 예전에 그 씨름을 했었거든요. 초등학교 때. 씨름을 했었는데 정말 씨름하기 굉장히 싫었습니다. 운동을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리고 선배들하고 같이 이렇게 만나서 운동도 하다 보면 또 맞기도 하고 또 얼차려도 받기도 하고 그게 너무 싫어가지고 막 도망다니기도 했습니다. 막 도망다니다가 다시 잡혀와가지고 또 다시 운동하고 막 이랬거든요. 그래서 이제 몇 번 이제 걸치고 한 번은 너무 싫어가지고 저희 엄마를 불러서 엄마 같이 가서 나 이제 우리 호영이는 이제 운동을 그만하겠습니다라고 엄마가 얘기를 해줘. 해서 같이 가서 이제 코치님 찾아가서 얘기를 했어요. 어머니가 얘기하셨다가 어떻게 됐냐면 어머니가 설득 당하셨습니다. 아, 호영이 재능이 있어서 막 이런 얘기를 하니까 다시 어, 아, 네 그래요 하고 하이라 호영아 열심히 해봐라고 다시 바뀌었어요. 그래서 결국 다시 운동을 하게 됐는데 운동하고 나서 제가 대회를 나가게 됐고 대회에서 그때 이제 경기도대회까지 나가서 거기서 삼 위를 했었습니다. 삼 위를 두 번 했었거든요.
어, 굉장히 힘든 시간들도 있고 그 훈련하면서 굉장히 어렵고 어, 진짜 도망가고 싶고 하는 그런 마음도 있었지만 이 결과에서 어쨌든 제가 또 삼 등 도대에 나가서 또 상도 타고 막 이런 걸 하니까 굉장히 또 뿌듯하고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다음에 또 운동하기 할 때는 어, 내가 열심히 운동해서 다음에는 삼 등이 아니라 이 등도 하고 일 등도 해야지. 이런 마음이 이제 품기 시작하고 소망이 생기기 시작하니까 그 운동하는 건 힘들고 어렵죠. 하지만 그것을 이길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고난을 바라보는 그 시각이 조금 달라야 돼요. 우리가 고난을 바라볼 때 나에게 고난이 찾아왔을 때 이 고난이 아, 힘들고 어려운 것, 그리고 나를 아프게 하고 나를 쓰러뜨리게 하는 것, 여러분 이것으로만 바라본다면 여러분 이 고난은 정말 우리에게 안 좋은 것이에요. 하지만 우리가 고난의 시각을 좀 바꿔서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신다면, 이 고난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분별한다면 이 고난은 나에게 기쁨이 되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내가 잘 모르고 있는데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진리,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었을 때 이것이 우리에게 큰 기쁨과 행복이 아니겠습니까? 앞으로의 세상을 살아가는데 넉넉히 이길 수 있는 우리에게 힘이 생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고난은 더 이상 나에게 힘듦과 어려움만 주는 것이 아니라 이 고난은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하나의 길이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성경에서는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사도 바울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살아야 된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너희가 예수님과 함께 고난을 받고 살아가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예수님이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복이 와요, 복만 받아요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아요. 이 복은 세상이 주는 그런 기준의 복이 아니에요. 복은 받죠. 근데 어떤 복을 받아요? 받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복을 받아요. 구원받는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복을 받아요. 갑자기 돈을 잘 벌어주거나 <clears throat> 부자가 되거나 갑자기 내 병이 싹 낫거나 하는 그런 외적인 요소가 변하지 않아도 우리에게 고난과 역경이 찾아옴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그것을 그 안에서 하나님이 누구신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 또 어떻게 삶을 살아가기 원하시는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고난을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져야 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특별히 그러지 않습니까? 얼마나 고난받으면서 살아가요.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이제부터 믿고 예수님을 전하는 삶을 살게, 살아야겠다라고 얘기하고 결정하기 시작할 할 때부터 이 사도 바울은 고난의 시간이 시작됩니다. 매도 맞기도 하죠. 막 죽을, 거의 죽을 정도로 맞기도 하고 옥에 갇히죠. 그런데 그 순간에도 항상 자기는 그 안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기 시작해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우리가 어, 복음의 메인자가 된다면 우리 고난받는 것은 당연한 것이야 라고 여기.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고난은요, 내가 그냥 내 정욕대로 살다가 아, 내가 힘들어졌어 하는 이런 고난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어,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전한 삶 때문에 고난을 받는 그 어려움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삶 가운데 그런 어려움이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내가 대가 지불하는 것이 있어요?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우리가 참는 게 있습니까? 혹시 그런 것 없이 그냥 외적인 요인들의 어려움을 보면서 아, 이게 나의 고난이야 라고 하면 혹시라도 생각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성경에 나오는 이 본문의 이 고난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또 그렇게 행함으로 말미암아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고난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예수 믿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 이것을 내려놓고 내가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것에서 파생되는 이 고난이 있다면 여러분, 그 고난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여러분 삶 가운데 말씀하실 거예요. 일하실 거예요. 그럼 꼭 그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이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을 한번 같이 보실까요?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으로 기다릴지니라. 아멘. 오늘 얘기하는 무슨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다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라고 얘기해요. 우리가 고난 이겨서 고난, 고난이 찾아와서 이것을 이겼을 때 우리가 어, 우리의 삶이 변화되지 않고 어, 우리는 재정적으로 어려웠는데 여전히 재정은 어렵고 또 여전히 질병은 갖고 있고 여전히 취업의 문은 열리지 않았어요. 이것들을 바라보면서 아, 나는 안 됐네. 나는 끝이다. 아니면 반대로 내가 어, 막 길이 잘 열려요. 돈도 많이 벌리고 내가 원하는 평안한 삶을 살게 되고 내가 직장도 잘 가, 내가 원하는 데 다 가게 되고 이런 것들을 바라보면서 아, 나한테 소망이 있다 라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소망은 어떤 상황에 우리가 보이는 상황에 좋고 나쁨을 그것을 소망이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오늘 뭐라고 얘기해요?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다라고 얘기해요. 이 소망은 뭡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구원을 받았어요. 이 세상 가운데에 우리가 소망을 품고 살아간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으며 살아가는 사람들. 그렇기 때문에 세상에 여러 가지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어지는 고난이 온다 할지라도 그 고난으로 내가 좌절하거나 쓰러지거나 넘어지지 않는 거예요.
왜요? 그것이 우리의 소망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보이는 것이 우리의 소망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그분을 바라보며 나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소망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소망을 바라보길 원합니다. 세상이 바라보는 소망이 아니에요. 세상에 잘 되는, 뭐 재정적으로 잘 되는 거, 내 인생에 잘 풀리는 거, 이런 것 소망이 아니라 우리가 고난이 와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소망 되시기 때문에 그것을 바라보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어요.